안녕하시죠. 원시인옵빠 오의장입니다. 오늘 작업 새벽에 일 나가기 전에 한 장 좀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한 장 하고 가려고요. 요번에는 여기 사진이 보이시죠? 우리 페이스북에서 맹렬히 쾌활하고 말씀 시원시원하게 잘 하시는 유선주님이십니다. 유선주님이십니다. 이분이 올리신 것 보면 전부 다 경쾌해요. 막힘없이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그래서 저도 그렇게 쾌활하고 그런 거를 이분께 좀 배우고 싶어요. 여자분이신데도 아주 대담하시고 말씀도 막히지 않게 팍팍 하십니다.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 우리 페이스북에서 늘 얘기하는 거 있죠? 사이다 발언 팍팍 하시는, 속 시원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안경을 꼈는데도 좀 이제 점점 희미해지네요. <laughs> 나이 먹으면 그런가 봐요. 어쩔 수 없죠. 자, 저를 향해서 똑바로 그려요. 그러는 것 같아요. 탁. 눈동자도 정확하게 탁 돼 있습니다. 속쌍꺼풀이가 있나요? 속에 감춰져 있는 쌍꺼풀입니다. 이렇게 됐고, 눈썹, 남자 눈썹 같이 멋있습니다. 이쪽 눈 또 이렇게 네, 이렇게 돼 있고요. 하나 되고, 둘 되고, 이렇게 됐고, 살짝 돼서 이렇게 됐습니다. 저쪽에서 대각선, 대각광소, 대각광체가 있네요. 그래서 의식하지 말아야 되는데 사진상으로 저쪽 편에 반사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강력한 광선이 들어왔는데 그걸 피했습니다. 제가 의식적으로 피했습니다. 왜냐면 그걸 그리게 되면 이상하게 되죠. 광선을 의식적으로 제가 피했습니다. 자, 여기서 고요. 살짝 웃으셨죠? 요쯤에서 내쏘셨습니다. 이를 살짝 이가 보이십니다. 예, 됐고요. 복숭아 입하십니다. 여기 머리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사진상으로 잘 느낌이 잘 안 오네요. 저쪽에 머리칼이 보이는 걸까요? 그렇겠죠? 예. 이쪽에도 광선이, 대각 광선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귀가 살짝 보입니다. 귀가 보이시면서 여기는 머리가 이렇게 돼 있고 귀가 여기서 딱 숨어서 보입니다. 머리칼은 이만큼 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목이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입 쪽에서 옆으로 한복인가요? 요렇게 쫙. <coughs> 죄송합니다. 갑자기 재채기가 왜 나올까요? 재채기는 뭐 예고 없이 나오죠. <laughs> 참 갑자기 재채기가 나오고 그래요. 제가 이 조각, 동상 조각 같은 걸 많이 했는데 할 때마다 내가 이 한복 입은 조각을 할 때는 지금은 이제 버릇이 됐습니다만은 요 동전이 어느 쪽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고 어느 쪽이 밖으로 나오는지 그거 아직 그림은 고칠 수 있지만 이 동상은 이거 한번 잘못 만들면 고치기 힘듭니다. 그래서 한번 혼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동전 그릴 때는 <laughs> 이렇게 겹치느냐 이렇게 겹치느냐 그거를 조심하지 않으면 아주 큰일 납니다. 제가 그 <clears throat> 동상을 특히 어디서 혼났느냐면은
국가번호 82-1588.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예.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그렇지. 아이, 참. 그리다 말고 이런 게 나오면 아주 골치 아파요. <laughs> 제가 무슨 얘기, 예, 동상을 만들 때 그 조각 한복 입은 모자상인가요? 이제 그걸 할 때, 청와대 뒷문일 거예요. 거기에 분수대에 동상을 이렇게 네 구탱, 네 군데 이렇게 했는데 거기 다 한복 입었은 사람들 돼 있어요. 거기서 그 동전을 잘못 만들어 가지고, 그 기공식은 해야 되는 날인데 그 동전은 잘못 만들어 놨고 아주 죽을 힘을 다해서 고쳐놨습니다. 동을 막 깎아내고 그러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청와대인데 거긴 막 뭡니까, 그 연장 같은 걸 막 들고 들어가니까 뭐 그 경비하는 분들이 막 잡아 제끼고 하는데 아주 혼났습니다. 야, 이거 고급 동전이라 무슨 아주 저기 무늬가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고급 비단 그 무늬네요. 이렇게 돼 있고, 그 일일이 다 그리기가 힘드네요. 비싼 옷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또 조끼예요. 조끼고 여기는 팔인 데는 진하고, 여기는 이제 제가 요거부터 그린 다음에 옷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도 여기 이만큼을 어떻게, 또아리를 친 것도 아니고, 선주님 머리 스타일 제가 처음 봅니다. 아주 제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laughs> 머리 스타일을 하셨네. 여기 또 경쾌하게 탁 이렇게 한번 웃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진한 걸 놓고 봅시다. 여기 핀이 하나, 머리 집게인지 핀인지 모르지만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딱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머리가 한번 이렇게 뭉쳤어요. 튀어 감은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머리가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됩니까? 머리 결을 잘 모르겠네. 네, 여기 머리 귀를 감춰야 되는데 여기서 뒷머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오고 이 앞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잔머리로 돼 있으면서 이렇게 됐는데 참 헷갈립니다. 이게 사진이 진하게 나와가지고 머리 결은 보이지 않네. 그렇다고 무조건 까맣게 칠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럴 때 참 애매합니다. 이게 복숭아 이마는 복숭아 이마인데 이쪽은 이쪽에 살짝 광선만 있을 뿐, 자세하게 내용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머리칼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만큼 동전 뒤에 지납니다. 지나고 여기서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도 예, 지납니다. 지나고 여기서 이제 동전 이렇게 딱 뜨면서 요게 혼났다는 거예요. 요렇게 지나갑니다. 이쪽 게 덮치지 않고 반대 게 덮칩니다. 그걸 잘못 만들어 가지고 아주 혼났습니다. 여기는 아주 고급 그 뭐라 그래요? 그 한복의 고급 무늬가 아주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이렇게 모양 무늬가 있습니다. 무늬가 막 이렇게 있네요. 돼 있고 여기는 지납니다. 하고 여기는 제가 사인을 하나 하겠습니다. 사인을 하고, 와, 눈동자를 조금 수정할게요.
유 선주님. 짠짠짠 해야죠. 짠짠짠 짠짠 광채납니다. 이분은 말을 아주 사이다 발언을 시원시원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제가 아주 존경합니다. 시원시원하게 말하는 걸 존경해요. 저는 좀 소심해가지고 뭐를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할지 모르고 항상 뭘 주저주저 하다가 항상 무슨 기회를 놓치고 그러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소심하다고 해야 되겠죠. 저는 상당히 소심합니다. 우리 와이프를 애기라고 하는데, 우리 와이프는 술도 잘 먹으면서 대심합니다. 근데 저는 술도 못 먹으면서 아주 소심합니다. 하긴 두 사람 다 대심하고 술 두 사람 다 잘 먹으면 안 되겠죠. 저는 술도 담배도 못합니다. 그리고 소심합니다. 남자로서는 좀 빵점이겠죠. <laughs> 그래도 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도. 그래서 전 만족합니다. 이렇게 그림, 스케치 그릴 수 있는 여유가 있고, 제가 이렇게 지금 조금 있다가 일하러, 작업하러 나가야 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행복하다고 해야 됩니다. 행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제가 선주님이시니까 페이스북에서 늘 나오시는 분이니까 사진을 공개해도 되겠죠. 예, 경쾌하게 아주 생기셨죠? 훌륭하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그런 걸 가까이 오, 됩니다. 예, 시원스럽게 배웠습니다. 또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네요. 미인을 그리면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는 것 같아요. 정신을 못 차리고. <laughs> 자, 그러면 또 만나 뵙기로 하고요. 저는 곧 일 나갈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녁 때 또 뵙겠습니다.